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동그리 동그리 네, 콩알 아이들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대부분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 이제 코노피튬이라고 부르는 아이들, 저는 어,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보통은 이렇게 성원이라고 부르는 축전을 많이 키우고 계실 것 같고, 요, 네, 요즘에는 또 요렇게 어, 엘샤처럼 동글동글 가격도 좀 저렴해지고 네, 키우기도 예쁜 요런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고요. 예, 이 코노피튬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리톱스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에, 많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어, 요 리톱스와 코노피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아, 사실 구분하기는 조금 어렵고 거의 비슷비슷한 아이들처럼 보이잖아요. 넓은 의미에서는 이 아이들이 속하는 과가 비슷한 아이들이지만 어, 그 안에서도 종류가 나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차이점을 좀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코노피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이 아이는 이제 축전, 네, 성원이라고도 부르는 아이인데요. 지금 아주 빵빵하게 부풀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갈라져서, 네, 이 아이들이 지금 이제 분지를 하려고, 어, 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코노피튬과 리톱스의 좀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 코노피튬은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면서 요 안에서 이두가 어, 나오거든요. 신기하죠? 어, 성장도 하지만 요 아이들의 그 개수가 늘어나는 어, 탈피를 하는 겁니다. 요 안에서 쫙 하고 펴지면 요 아이들이 두 개가 나와서 어, 지금은 만약에 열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면 탈피가 끝나면 스무 개의 얼굴이 어, 되기도 하지요. 엘샤도 탈피를 하려고 지금 엘샤도 조금 어, 뚱뚱해진 모습인데요. <laughs> 조금 힘이 부족한 것 같아요. 물을 오늘 네, 물을 한번 줬습니다. 어, 물을 먹고 좀 빵빵해지면 곧 이렇게 갈라져서 탈피를 할 것 같아요. 이런 코노피튬 아이들은 이렇게 어, 식구가 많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매력을 느끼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어, 코노피튬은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노피튬을 수집하시는 마니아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뭐 빨간색, 흰색, 분홍색, 오렌지색 굉장히 다양한 그 색깔의 꽃을 또 피우는 아이들이어서 어, 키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런데 여름철 무더위에 굉장히 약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는 게 좋고요. 실내에서 키우기는 적합하지 않지만 어, 창가처럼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이라면 요런 코노피튬 아이들은 어, 실내 창가에서 키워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요 아이들을 키우실 때 이 쭈글거림을 어, 많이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요 아이들이 뿌리가 너무 많이 늙으면 물을 아무리 줘도 쭈글거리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음, 흙에서 뽑아서 이 갈라지는 이런 부분들을 나누어서 새롭게 심어주시면 다시 아주 깨끗한 어, 이 싱싱한 코노피튬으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어, 물을 아무리 줘도 쭈글거림이 펴지지 않는다 하실 때에는 뽑아서 새롭게 네, 뿌리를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포기 나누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뭐 적심이나 이런 걸로 어, 번식이 되는 아이들이 아니라 어, 분지가 되면서 갈라지는 이런 부분들을 따로 나누어서 어, 심어주시면 훨씬 더 음, 젊은 어, 코노피튬으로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곧 이제 빵 하고 터지면 식구들이 늘어날 생각을 하니까 아우 너무너무 기대가 되네요. 요 아이는 네, 코노피튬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들은 이제 리톱스 아이들인데요. 이 한 쌍의 잎과 줄기가 합쳐져서 아주 매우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어, 식물이지요. 이 동물의 먹이가 되지 않기 위해서 돌이나 모래와 비슷한 모습이 된 의태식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종류가 뭐 백 가지 이상일 정도로 색과 모양이 다양하고 요것 또한 마니아들이 굉장히 많으시지요. 리톱스도 전체적으로 리톱스라고 부르지만 이 안에는 굉장히 여러 개의 또 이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제 탈피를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어, 직접적으로 이 탈피하는 부분에 물이 닿지 않도록 저면 관수를 통해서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 어, 탈피가 다 끝날 때까지 물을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 겨울에는 몸에 주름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만 무-, 물을 아주 조금 주고요. 어, 빛을 확실하게 좀 잘 보여주는 게 좋겠죠. 겨울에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금방 썩어서 키우기가 어려운, 어, 종류이기도 하고요. 한여름에는 이런 습한 기운이나 강렬한 햇빛에는 조금, 어, 키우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날이 더워지면 반그늘에서, 어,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노피튬이나 이런 리톱스 아이들은 둘 다 동형 다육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성장을 하고 있지만, 어, 본격적인 여름 그리고 이제 장마가 시작되는 정말 더운 여름에는 이 아이들은 휴면기를 갖기 때문에 잠을 자고 있을 때에는 물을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이제 네, 껍질을 벗고 있어요. 탈피를 하고 있는데요. 어, 코노피튬하고 좀 다른 게 탈피를 하면, 어, 크기가 좀 커지면서 요 아이들이 이제 성장을 하는데요. 코노피튬은 이 안에서 이두로, 어, 배가 되어서 아이들이 나오지만 리톱스는 대부분 이렇게 탈피만 하고, 어, 크기가 좀 커집니다. 하지만 가끔은 이렇게 탈피를 하면서 얼굴이 두 개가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런 모습은 흔하지 않긴 한데요. 지금 요 아이는 탈피를, 어, 거의 다 지금 마치고 있는데 요 안에서 지금 두 개가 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은 다 탈피만 끝내고 성장을 하는데 이렇게 두 개가 되어서 나오는 아이들도 가끔 있는데 흔하지 않거든요. <laughs> 요 아이는 지금 두 알이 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리톱스는 이렇게 어, 탈피를 끝내고 이렇게 새로운 얼굴이 나올 때 이 모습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런 모습에 반해서 키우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어, 리톱스는 거의 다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이 위에 올라와 있는 이 얼굴의 무늬에 따라서 이름도 다르고 어, 가격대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거든요. 어, 여기 위에 올라와 있는 이런 그 줄무늬와 모양이 좀 선명하고 특이할수록 값이 좀 비싸지는 어, 경향이 있어요. 저도 어, 그 모든 종류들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냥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저는 그냥 다 리톱스로 키우고 있는데 어, 하나씩 하나씩 들여다보면 정말 모양과 색깔이 조금씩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리톱스를 키우실 때 좀 재밌게 키우시려면 어, 같은 색깔에 있는 아이들을 사서 키우는 것보다는 어, 요즘에는 컬러로 믹스가 되어 있어서 판매가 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다양한 색깔들을 같이 키워보시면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얼마 전에 합식을 해준 금옥인데요. 한창 말렸다가 제가 지금 어, 합식을 해준 아이라서 오늘 저는 물을 줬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많이 쭈글거림이 심해졌지요. 네, 이 아이는 이제 물을 먹고 바짝 이렇게 쫙 하고 펴지겠지요. 이 아이들도 넓게는 같은 과에 속하는 아이들이긴 하겠지만 어, 그 안에서 또 분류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어, 이제 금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색깔의 예쁜 색이 보이는데요. 이 아이도 어, 같은 모양과 또 같은 색깔을 가지고 있지만 이 안에서도 어, 조금씩 조금씩 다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어, 요런 아이들은 꽃이 피면 꽃이 피우는 그 색깔에 따라서 조금 구분을 할 수가 있지만 꽃이 피기 전까지는 어떤 아이들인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어요. 어, 저는 어, 대부분 금옥이라는 이름으로 사가지고 오긴 했지만 이 안에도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히 보시면 살짝 모양이 조금씩은 다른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아, 저는 구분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금옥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리톱스처럼 의태식물로 어, 돌멩이처럼 모습을 이렇게 바꿔서 어, 동물들에게 먹히지 않도록 만들어진 그렇게 또 어, 진화가 된 그런 식물인데요. 어, 이 아이도 탈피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크기가 성장을 하는 아이인데요. 역시나 과습 그리고 습한 기운에 매우 어, 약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장마철에는 굉장히 조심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어, 쭈글거림이 있다고 할지라도 장마가 시작되는 엄청 습한 무더위에는 아예 물을 주지 않고 단수를 해서 키우는 게 가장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요 아이들은 다 동형종 아이들입니다. 한여름에는 휴면기를 갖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잠들어 있는 아이들한테 물을 주면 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식물의 건강에 좀 해롭습니다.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또 탈피도 거의 다 마무리를 하고 또 요렇게 분지를 시작한 아이들도 있는데, 아, 또 예뻐지는 또 이 축전의 모습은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신기하고 또 귀엽고 어, 너무너무 또 성장하는 모습이 재미있는 코노피튬과 리톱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또 키워보시고, 어, 키우고 있는 분들이라면 예쁘게, 아, 또 성장하는 모습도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섯 시 내다육은 다시 오겠습니다. 어, 요 아이들 빨리 빵 하고 터졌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